하나 둘 셋, 세경트럭 화이팅!
세경트럭 화이팅!
<laughs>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, 세경트럭입니다. 어, 이제 오늘 토요일인데 어, 앞전에 이제 저번 주에 이제 방문 주셔가지고 차량 계약해 주시고, 네, 이제 저희가 상품화 어, 장거리를 뛰어서 주행거리가 많긴 했는데 어, 뭐 연료 필터라든가 뭐 산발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관리를 굉장히 잘 하셔서 네, 컨디션이 굉장히 좋았던 차량이라 네, 이 차량으로 네, 계약을 해주셔가지고 네, 오늘 이제 도색이랑 이런 거 미비한 것들 간단하게 다 점검하고 그 다음에 이제 출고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차량은 십일 년 등록에 실주행거리 이제 구십만 킬로미터를 탔는데 정말로 하대 각자도 살아있고 간단한 뭐 판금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좀 있긴 해도 네, 굉장히 좀 깔끔하게 잘 탔던 차량입니다. 네, 축도 굉장히 작동 잘 하고요. 이제 새로운 차량으로 네, 이제 일을 진행을 하시고 어, 이제 저랑 계약해 주신 사장님께서는 장비 운반용으로 사용하실 계획이십니다. 보면은 이제 축 상승 하강 버튼 이렇게 하단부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실내에서 내부 압력 조절해서 사용도 가능한 차량이고요. 네, 주행거리가 좀 많긴 해도 꼭 주행거리가 많다고 해서 나쁜 차량은 아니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, 뭐 연식 대비해서 뭐 키로수가 엄청 짧다 뭐 이렇다고 해서 뭐 항상 좋은 차는 아닙니다. 하지만 이제 확률이 <laughs> 네, 뭐 이제 고장날 확률 때문에 이제 주행거리를 많이 따지긴 하는데, 네, 이렇게 앞전까지 바로 어, 아무래도 이제 기계들은 그래도 계속 어, 굴려주는 게 네, 가장 베스트이기 때문에 네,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네, 쉬는 공백 기간 거의 없이 이렇게 바로 또 상품화까지 마무리해서 이렇게 출고를 하게 됐습니다. 어, 앞전에 어, 타시던 차량이 어, 이제 적재함 쪽에 사고가 좀 나시는 바람에, 근데 하필이면 이제 또 핸들 쪽, 어, 부싱 쪽으로도 같이 이제 좀 수리가 필요한 상황이라 폐차를 하시기로 결정을 하시고, 네, 이렇게 세경 트럭에서 네, 차량 출고해서 좀 가성비로 사용하실 수 있는 걸로 해서 네, 진행하셨습니다. 어, 칠 미터 오십, 네, 어, 압축 차량인데 뒷부분 이제 좀 잘라내시고 네, 칠 미터로 해서 사다리 장착하신다고 합니다. 어, 아무튼 이렇게 어, 필요하신 차량들 뭐 용도에 맞게 항상 네, 상세하게 안내 드리고 좀, 어, 말썽 네, 뭐 안 일으킬 정도로 해가지고 네, 항상 출고하고 있으니까요. 그러니까 언제든지 저희 세경트럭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살수차도 지금 한 에이비에스 불 끄는데 한 이틀 정도 소요가 돼서 네, 이틀 동안 꼼꼼하게 네, 정비해가지고 지금 에이에스 불 딱 꺼가지고 지금 이제 출발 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. 어, 아무튼 언제든지 상담 도와드리고 네, 하니까 네, 편안하게 저희 세경트럭으로 연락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It's strange, I know, but I feel like you're here with me, like chasing ghosts. I know you're out there.